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오늘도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해 주셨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형제로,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키게 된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주는 설득력 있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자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11월 21일 금요일 245일차입니다. 말씀은 사무엘상 29장인데 시간 관계상 내일 하고 믿음의 확언만 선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딸내미가 연극을 하러 가는 날이라서 그거 보러 갑니다. <laughs> 저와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하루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들이 하나님은 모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알고 계시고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준비된 하루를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반응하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아자.